노후에 집값 떨어뜨리는 리모델링 실수 5가지. 노후에 집값 올리려고 리모델링 하셨나요? 근데 그게 오히려 집값을 폭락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실수들. 지금부터 5가지만 짚어드릴게요. 1. 강한 개인 취향 인테리어. 벽에 진한 보라색, 천장에 원형 조명. 이건 나만의 공간이 아니라 남들 안 사는 공간이 됩니다. 2. 욕실의 고급 자재 과도하게 시공. 대리석 욕실 멋지죠. 하지만 유지관리 힘들고 중장년층이 싫어하면 감점입니다. 3. 수납장 과다 시공. 수납 많으면 좋을 것 같지만 답답한 구조의 공간감 마이너스. 실제로 집 보러 온 사람들 돌아섭니다. 4. 구조 변경으로 방수 줄이기. 큰 거실 만들겠다고 방 하나 없애면요. 아이 키우는 가족들에겐 바로 탈락 사유예요. 5. 너무 개성 강한 조명과 타일. 유행 지난 촌스러운 타일. 디자인 조명 달았는데 매물 안 나가요. 이건 리모델링 비용 낭비입니다. 리모델링은 멋보다 실용입니다. 팔릴 집이 돼야 진짜 재산이죠. 남의 눈으로 집을 보세요.